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프리챤 한 거 소개를 할 건데요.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거기에서 썼던 주얼리들인데 저번에 사서 쓴 주얼리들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귀엽고 얘가 만든
소녀들은 다 알고 있지.
드림 티켓?
평범하면 재미없잖아.
어제 오늘 한 거, 어제 한 거는 영상 찍었었는데 오늘 한 건 안 찍었었거든요.
반짝반짝 두근두근을 가득 담아 장식해.
어젠가?
데코 친구의 따뜻한 손에 나의 손을 올려놓으면 서로 서로 연결된 마음, 이제 우린 하나야.
아, 어제 한 건 안 찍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카이 멜로디 크기. 이거는 옐로즈 스파크 그림 카드.
저 멀리 멀리 보이는
얘는 하모니 드림이고 나루가 입었었던 거예요.
무지개 넘어 넘어 하늘까지 뛰어볼까.
여긴 살짝 코팅돼서 조금 슬프긴 한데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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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 나는
이렇게 있고요. 팔로우 티켓을 보여드릴게요.
행복 가득한 우리 마음에 꿈의 열매
음표 하나, 루이,
두 손 꼭 잡고 걷는 길, 푸른 하늘 위로 일곱 빛깔의 무지개 이제 시작이야.
나나, 주림, 조림, 조림 등이에요. 디비나, 윌, 인저리 패키지, 모니,
우리 둘이 dream come true.
에이스, 써니, 유자 이렇게 있고, 좀 제가 아는 친구들이거든요.
아마도 여기 있겠지. 이제는 아무리 힘든 일 앞으로 다가오더라도 우리는 영원한 빛을 간직한 우정의 그 다이아몬드, 소중한 추억까지 반짝이네.
팔로우 티켓을 가져가고 싶으신 분은 가져가셔도 괜찮아요.
오늘도 앞으로도 또 빛나 영원토록 우리 함께한 시간들인 걸 힘이 들어도 행복하잖아.
이렇게 있고요. 마이 캐릭터랑 한 건데요. 아, 이거는
언제나 꼭 잡은 손 전해지는 너의 맘 좋아해 널 좋아한다 말하네.
이렇게
하나로 이어진 우리 마음 영원히 둘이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내가 있어 우스워 괜찮아. 친구이기 때문이야. 영원히.
네, 이렇게 했고, 이렇게 팔로우 티켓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은 가져가셔도 돼요.
꿈의 날개 곱게 펼친 전설 속의 하얀 백조 Shine out 무지개를 뛰어올라 하늘까지 닿을 거야.
네, 이렇게 했고, <clears throat> 스나의 팔로우 티켓 가져가시고 싶은 분은 가져가세요.
빛이 난 거야 이제야 이미 만족한 걸 친구 속 남은 건 오늘의 마지막 춤일 뿐.
네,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안녕.